네, 오늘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패턴인 N자 상승, 헤드앤숄더 등의 기본 원리가 되는 이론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핵심은 8개의 파동이 하나의 사이클을 이룬다는 내용입니다. 엘리어트 파동은 상승 파동 5개와 하락 파동 3개로 구성이 되고, 이 8개의 각 파동은 충격 파동 또는 조정 파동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상승 5파와 하락 3파에 대해 먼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5파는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 나타나는 5개의 파동입니다. 1파, 2파, 3파, 4파, 5파로 구성이 됩니다. 하락 3파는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 나타나는 3개의 파동입니다. A파, B파, C파로 구성이 됩니다. 다음은 충격파동과 조정파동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격파동은 주가의 방향과 같은 방향의 파동입니다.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는 상승 5파 중 1파, 3파, 5파가 충격파동입니다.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는 하락 3파 중 A파, C파가 충격파동입니다. 조정파동은 주가의 방향과 다른 방향의 파동입니다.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는 상승 5파 중 2파, 4파가 조정파동입니다. 주가가 하락 중일 때는 B파가 조정파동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상승 5파와 하락 3파를 전체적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승 1파부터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1파는 상승 5파 중 충격파동에 해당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충격파동 중에서 가장 짧은 파동입니다.
상승 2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2파는 상승 5파 중 조정파동입니다. 상승 2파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상승 2파의 저점은 상승 1파의 저점을 절대로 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깨진다면 앞에 상승 1파동은 가짜 파동이 됩니다. 이것이 엘리어트 파동 1법칙인 절대 불가침의 법칙입니다. 다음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꽃인 상승 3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3파는 충격 파동으로 상승 파동 중에서 가장 긴 파동입니다. 보통은 상승 1파의 1.68배만큼 상승을 하게 됩니다. 1파에서 3파까지가 흔히 말하는 N자 상승 구간으로 2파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여 상승 3파에서 매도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매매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상승 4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4파는 조정파동으로 조정폭은 피보나치 수열 중 38.2% 조정이 가장 발생 빈도율이 높습니다. 상승 5파동 중 마지막 파동인 상승 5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5파는 충격파동으로 연장파동입니다. 상승폭은 보통 상승 1파와 비슷합니다. 다음은 하락 3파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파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파동은 하락파동 중 첫 번째 충격파동입니다. 주가가 상승 5파 후에 상승 3파의 고점 아래로 내려온다면 하락 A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 매도 신호입니다. 하락 B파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B파동은 조정파동으로 하락 A파에 대한 되돌림 구간입니다. A파동에서 매도 기회를 놓쳤다면 두 번째 매도 기회가 됩니다. 상승 4파와 마찬가지로 피보나치 수열 중 38.2% 조정이 가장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락 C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C파는 충격파동으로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되는 파동입니다. 헤드앤숄더에서 넥라인이 깨지는 파동이 하락 C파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어트 파동 3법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법칙은 절대 불가침의 법칙입니다. 내용을 보면 상승 2파는 상승 1파 밑으로 내려가서는 안된다. 상승 3파가 가장 짧을 수는 없다입니다. 이 법칙은 파동 변화의 법칙입니다. 같은 종류의 파동이 연이어 나타나기보다는 서로 다른 종류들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입니다. 마지막으로 3법칙은 파동 평형의 법칙입니다. 충격파동에 있어서 세 파동, 1파, 3파, 5파는 근본적으로는 서로 길이와 너비가 비슷하게 나타난다입니다. 네, 오늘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